안녕하세요. 우리 눈에 좋은 하드렌즈 티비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모두들 어렵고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으시죠? 어, 저도 이 주 전에 확진 판정을 받고 한 일주일 정도 재택 격리를 했습니다. 덕분에 안경원도 일주일간 휴업을 했고요. 의료 종사자로서, 어, 책임을 갖고 철저하게 해야 된다는 생각으로 스스로 잘 지키고 노력했습니다. 어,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확진 후기를 조금 말씀드리자면, 어, 걸리고 나서 이, 삼 일 정도는 날카롭게 목에 통증이 있더라고요. 비대면 진료를 통해서 약을 처방받아서 먹었고요. 한 삼 일쯤 지나고 나니 목이 점차 돌아오는데 컨디션이 아직까지 완전히 돌아온 느낌은 없습니다. 점차 조금씩 더 좋아지겠죠. 여러분들도 혹시 확진에 걸리신다면 잘 드시고, 어, 비타민같이 자기 면역을 위해서, 어, 잘 챙겨 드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야기는 어떻게 하면 하드렌즈를 성공적으로 맞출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멀리 수원에서 방문해 주신 삼십 대 초반의 남성 고객의 이야기입니다. 십 년 전에 다른 안경원에서 하드렌즈를 맞추셨는데 적응이 잘 안 돼서 실패하신 경험이 있으셨습니다. 어, 가끔 소프트렌즈를 착용하시긴 하셨지만 난시가 심하셔서, 어, 소프트렌즈 자체가 좀 많이 불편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소프트렌즈 같은 경우에 안경처럼 도수 방식으로 난시를 교정하기 때문에 눈에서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좌우로 이렇게 틸팅이 돼서 돌아가게 되면 흐릿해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안경을 벗기 위해서 하드렌즈를 맞추러 저희 안경원에 방문해 주셨습니다. 고객님의 눈의 상태는요, 좌우 근시가 마이너스 오 점 이오 정도, 중간 정도의 근시를 갖고 있으셨고, 오른쪽 눈에는 난시가 마이너스 삼 디옵터 정도의 고도 난시를 갖고 있으셨습니다. 기본적인 굴절 검사를 마치고 눈에 직접 하드렌즈를 착용하는 웨어러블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처음에는 눈물도 나고 이물감에 대한 느낌도 크게 느껴지셨지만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지나고 나니 어느 정도 적응이 잘 되셨습니다.
적응이 되고 나신 뒤에 이젠 하드렌즈를 어떤 종류로 해야지 조금 더 편안한 하드렌즈를 맞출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렌즈 제품을 바꿔가면서 찾아갔습니다. 최종적으로 착용한 제품은 이물감도 훨씬 적고 시력적으로도 매우 우수한 상태였습니다. 정확하진 않지만 하드렌즈를 맞췄을 때 고통스러운 기억만 있으셨다고 하셨는데 지금은 굉장히 편하게, 어, 편하시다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이십 년 넘게 하드렌즈를 맞춰드리면서 깨달은 것은 하드렌즈를 성공적으로 맞추기 위해서는 자신의 눈에 잘 맞는 디자인의 커브와 제품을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드렌즈를 눈에 착용하는 웨어러블 테스트를 꼭 받으시는 게 좋고요. 다양한 제품을 착용하며 자신의 눈과 잘 맞는 제품을 찾는 것이 하드렌즈를 성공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주일 뒤에 새롭게 디자인된 하드렌즈를 착용하셨고요. 일 점 영 정도 교정시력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인해서, 어, 수원에서 또 멀리서 오셨는데 방문하신 보람이 있다며 굉장히 만족해 하셨습니다. 성공적인 하드렌즈를 맞추는 방법은 무엇보다 하드렌즈 경험이 많은 선생님이 계신 곳에서 충분한 검사와 테스트를 통해서 자신의 눈에 가장 잘 맞는 디자인과 제품을 고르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성공적인 하드렌즈를 맞추기 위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기타 하드렌즈에 대해서 궁금하신 내용이나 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질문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